안녕하십니까. 일본 번개 토크쇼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Goodent 눌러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자 코로나 잡자, 아, 새로운 신종도 잡자, 여러분들. 어. 자, 오늘도 한 말씀 드리자면, 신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는다. 용기 있는 자를 버리지 않는다. 아, 우리를 용기가 많은 자는 절대 신은 버리지 않는다. 어, 우리가 이런 것이 있어요. 우리 신의 무속인 세계에서 대가 약한 사람은 어, 신을 잘 안 받습니다. 받아주질 않아요. 그 대가 좀 세야 예, 모든 거를 귀신도 다룰 수 있고, 어, 모든 또 신도님들도 다룰 수 있고, 귀신을 일단 잘 다뤄야 됩니다. 그래서 대가 세야 됩니다. 그래서 음, 대가 약한 사람은 아, 그냥 안 돼, 몸주로만 받아, 이렇게 해서 자기 몸주 신만 이렇게 어, 어, 받들어 주시는 사람들도 있고요. 근데 다 세다고 그래서 뭐 신을 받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 대가 좀 세야지 어, 다 이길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자, 우리 신은 용기 있는 자를 결코 버리지 않는다. 어, 우리가 모든 음, 일에서 결코 우리가 신의 강한 자들, 그리고 신을 꼭 믿는다 그래서 그것은 다가 아닙니다. 근데 모든 것을 용기 있게 하는 자, 용기 있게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자, 그리고 어, 모든 거를 버리지 않고 그래도 실패해도 다시 또 하고 또 일어나고. 자, 우리가 어, 들에 어, 잡초를 밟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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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일어납니다. 그 잡초는. 그렇듯이 우리가 오뚜기처럼 일어나는 자는 결코 신에서 버리지 않는다. 자, 우리가 신은 모든 인간을 감싸고 모든 자연을 감쌀 수 있습니다. 해와 달 그리고 바람, 모든 우리가 그런 어, 자연의 신들은 우리 인간을 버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다 모든 어, 자연을 훼손하고 산 다 파지끼고 나무 자르고 어, 다 버리지 않습니까? 그런 신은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모든 것을 잘못했기 때문에 물도 부족하고 어, 산에 산소도 부족하고 나무도 없고 흙도 다 파재끼고, 그렇기 때문에 훼손하는 거는 인간이다. 신은 그러나 결코 용기 있는 자, 우리 인간을 버리지 않는다는 것만 여러분들도 오늘도 명심하시기 바라면서, 우리가 오늘도 물 한 모금도 감사히 먹고, 산이 있다는 거, 나무가 있다는 거, 산소가 있다는 거, 우리 자연의 신한테 감사해야 되겠습니다. 일 분 번개 더 끝이었습니다. 이만 끝!